여기 할머니, 저기도 할머니, 저기도 할머니, 저기도 할머니.
할머니야? 야, 너가 할머니가 뭐 이렇게 대가리에다가 노랗게 물들이고.
할아버지요?
난 아가씨인 줄 알았어. 솔직히 아가씨인 줄 알았어. 근데 너가 할머니야? 참, 세상에 참 별, 아우, 옛날 같으면 손녀 데리고 다니면 막 이러고 다녀야 되는데 요즘 세상 참 좋아졌어요. 예. 야, 진짜 너 엄마 아니야? 너가 할머니요? 그럼 할아버지 있어 없어?
없어요.
없어? 그러면 내가 이렇게 잘 되면 내가 할아버지 되는 거야? 알았지? 내가 너 할머니 꼬시면 내가 할아버지 되는 거야. 할아버지 해봐, 내가 여쭐게. 너 내가 할아버지 되는 순간 너 여손 평생 공짜다 너. 야, 진짜 너가 할머니 너무 젊다. 나이가 어떻게 돼요?
52살이요.
나보다 더 밑인데도 손녀가 있어? 내가 오빠야. 아우, 내가 올해 딱 64년생이거든. 용띠거든. 그럼 오빠야, 오빠. 응. 야, 어떻게 그냥 손녀가 있네. 난 아직 이만한 딸도 없는데. 씨. 예. 세상에. 어? 네 이름이 뭐라고?
제 이름이요?
어.
정라윤.
정씨야?
아니요, 정라윤이라고요.
정라윤이? 절대 몸뚱아리는 이지랄로 변하면 안 된다. 여자 몸뚱아리 이렇게 변하는 순간 끝나는 거야.